낚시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습니다마는 고기를 잡을 때에 여러분 낚싯줄을 내리고 이 고기가 딱 물렸을 때에 팍 하고 떨리는 이 손맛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. 가슴이 울렁이고 가슴이 떨리는 이 기쁨을 아마 낚시를 해보신 분들은 잘 알 것입니다. 저도 예전에 한때는 낚시를 좋아해서 낚시를 많이 다녔는데, 그런데 밤새도록 낚시를 해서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을 때에 그 허전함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. 밤새도록 고기를 못 잡았을 때에 피곤함은 10배로 가중됩니다. 운전을 할 때 그냥 쌩쌩 달려서 막히지 않고 부산까지 가면 별로 피곤하지 않아요. 그런데 가다가 서고 가다가 서고 그러면 훨씬 더 10배나 피곤한 거와 마찬가지입니다. 그런데 시몬도 마찬가지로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게네사렛 호수에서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헛수고하고 낙심 중에 있을 때에 예수님이 심방 오셨습니다. 예수님이 심방 오셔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배를 빌려드렸습니다. 그때 예수님께서 그 배에 오르셔서 시몬 베드로야, 그물을 깊은 곳에 던져라. 그때에 그물을 깊은 물에 던졌더니 그물이 찢어질 만큼 고기가 잡혔습니다.